쓰는 거. 네, 약간 그 썸타니한테 막 귀여운 거, 뽀짝한 거, 막 하트 뿅뿅 날아다니.
진짜 쌈인정. 맞아요.
남사친한테는 막 엘렐렐렐.
안녕하세요. 크방입니다. 오늘 주제는 뭘까요?
자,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여자의 이런 카톡을 받으면 아, 이거 100% 썸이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카톡이 있나요?
네.
네.
모르겠어요. 썸은 거의 약간 취미 같이 하자 얘기하다가 걔가 뭐 관심 있는 게 보이잖아, 뭔가 그런 거 좋아해요? 라고 해서 그거 저랑 나중에 같이 해요. 모르는 게임이라 게임 남자들이 많이 하잖아. 그 게임 나 하고 싶었는데
아, 게임.
음.
하면서 그거 나 나중에 알려주면 안 돼요? 약간 그렇게 되는.
맞다, 그거
귀여워.
응.
진짜.
대부분의 여자들이 정말 사소한 거에 칭찬을 해주더라고요. 남자가 오늘 뭐뭐 했어요 이러면 아 대단하다. 저도 막 그렇게 부지런하게 살고 싶어요. 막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하거나 어떻게든 아양 떨어요. 좀 진짜 그 사람을 추켜주고 난 너한테 관심이 있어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난 너한테 이렇게 반응을 해주는 거야 라는 걸 대부분 여자들이 보여주더라고요.
응. 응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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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이런 식으로.
어, 맞아, 맞아.
여자들도 리액션이 커지잖아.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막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너무 잘한다, 너무 재밌다
음.
막 박수.
이러고 막.
저는 아까 시카님 거 얘기 듣다가 생각났는데, 뭐 만약에 페이스북이나 이런 거 보면서 맛있는 게 보이잖아요. 그러면은 보내가지고 이런 거 새로 나왔대 이러면서 같이 먹으러 갈래?
주먹밥 쿵야 보여줘서 이거 나야. <laughs>
기승전 먹. <laughs> 이런 데가 생겼대요.
맛집 괜찮지, 맛집.
뭐 이런 식으로.
맞아.
어, 나랑 갈래?
기본적으로 여자들 다 그렇잖아. 어려운 사람들이랑 식사를 잘 못하잖아.
맞아.
불편한 남자들은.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또 설레도 조금 먹어서 집에서 막 이만큼 먹더라도 같이 먹고 싶잖아.
완전
식사를 권유하는 것도 썸의 하나, 약간 신호의 하나.
맞아요.
저 그것도 있어, 그거. 이모티콘 쓰는 거. 예, 약간 그게 있는데.
진짜 인정.
그치?
쌈 인정.
이모티콘 그 여러 가지인데 남사친한테는 막 엘렐렐렐 막 이런 거 보내고 썸타니한테 막 귀여운 거, 뽀짝한 거, 막 하트 뿅뿅 날아다니고 이런 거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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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썸 타는 사람한테 밤에 카톡 많이 해요?
하죠.
전에 했었나?
근데 수시로 생각나지 않아?
계속 계속 하고 싶을 것 같은데.
응, 응.
그 남자한테 어느 때 카톡을 해야 이 사람이 내가 생각나는 건가? 나를 좋아하나? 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, 남자들이?
모임회 같은 데서 만났다. 그러면 그냥 단톡방에서만 봐도 딱 보여. 내가 카톡을 올리는 순간 그 사람의 답장이 오고. 근데 그 여자가 대답을 안 해. 말을 안 해. 그러다 갑자기 내가 말을 하면 거기에 갑자기 크크크라도 보내는. 이모티콘이라 보내는.
아,
이건 100%. 그냥 굉장히 티가 많이 난단 말이야.
기회다 하면서.
말 죽기, 말 죽기.
그런 분한테는 약간 먼저 개인톡을 보내도 좋아요. 되게. 취해서 전화하는 거.
취중진담.
취해서 전화하는 경우가 하여튼 좋은 관계인 거잖아. 보고 싶은 상황.
응.
아니면은 힘들 때 술 마시고 한잔 하고 너 생각났어 하고 전화하면
음.
고다고.
다른 사람 경우에는 막 아침에 혹시 먼저 모닝콜 해줄 수 있어?
응.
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대요.
응. 그 잠에서 막 깬 목소리 서로 들려주기가 굉장히 부끄부끄하잖아. 특별한 사이 아니면.
맞아요. 하루의 아침을 나의 목소리로 시작해 라는 그런 간접적인 의미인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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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
이제 퇴근하고 나서 집에 가는 길에 서로 통화를 하는 거죠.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. 그러면서 뭐 시간 되면 만날래? 막 이러면서.
가볍게 맥주 한잔 할래? 이러면서 만나는 거죠.
아니야, 괜찮아. 기프티 쿠폰 보내줘. <laughs>
썸 착착 <laughs> 와장창.
어, 얘는 아니구나.
<laughs>
보통 퇴근하거나 전화하고 싶을 때 그러면 뭐라고 보내요?
난 너 목소리 듣고 싶다라는 식으로.
저도 이거. 난 정말 목소리 할 말 없는데 목소리가 듣고 싶어. 목소리 듣고 싶어.
아, 귀여워.
할 말이 있는데 말이 길어져.
응.
그 통화 가능해? 라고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.
그러면 역으로 좋아하는 남자거나 썸 타는 남자가 아니면 통화를 해요?
왜?
그 사람이 걸어오지 않는 이상 딱히. 그 사람이 걸어와도 안 받고 카톡을 나중에 어 미안 늦게 봤어 왜?
어.
진짜 온도차가.
<laughs> 극과 극.
귀찮아! 나 할 거 되게 많아 집에서. <laughs> 실검 뜬 거 이거 봤어?
이게 화제를 던져주는 거.
어, 어. 그래서 둘에 또 맞는 코드를 찾을 수가 있잖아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대부분 코드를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이 모든 걸 다 하고 나서 할 말이 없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한 걸 물어보거나 이제 이것도 다 떨어져 이제 나에 대해서 그냥 계속 말을 하는 편인 것 같아.
음.
나에 대해서.
안 궁금한데? 아니야, 아니야, 잠깐만, 안 궁금해. 있잖아. 우리 가족은 몇 명이면서 <laughs> 나는 태어날 때 무슨 초등학교를 나왔지. <laughs> 한이의 일생. <laughs>
나
자, 요번에도 사연이 왔는데요.
음.
맞는 것 같은데.
이거 그거 본인 어장 안에 계신 거예요.
저는 애매한 것 같은데. 썸 탈랑말랑하고 여자가 간 보시는 것 같아요.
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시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먹을 걸 가끔 사주겠어요? 매번 사주고 싶지?
응, 저도 그거 해보려고 그래.
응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드라마 보고 울면은 아 귀여워 라고 생각을 하지 싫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하진 않잖아요.
응. 어.
그래, 추가로 제가 답글을 받았는데
조금 하면 넘어올 것 같다. 약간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, 왠지.
스킨십을 하는 경우에는 그게 행복하고 좋아야 되는데 당황스러움이 나왔다는 거는 그거는 썸이 아니고 그 사람도 약간의 이건 썸이 아닌 것 같다라고 무의식 중에 좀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한이는 왜 썸이라고 생각했어요?
그 자기의 일상도 공유하고 또 먼저 한다는 게 여자가 먼저 한다는 게 관심이 있어서 끊겨서 자주가 아니라 가끔 이렇게 그 여자가 먼저 오는 걸 수도 있잖아요. 그 남자 쪽에서 먼저 뭔가 관심 없다는 듯이 이렇게 쳐내서 여자가 못한 거 아닐까요?
응, 맞아, 맞아. 응.
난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요.
응.
그 카톡의 끝이 누구에 의해서 끝이 났는지가 정말 맞아.
어, 더 진짜 궁금하다. 어떻게 태도를 했는지 본인이 취했는지.
어떻게 끝이 났는지. 응, 응.
이 사람과 내가 연인으로 발전하고 싶다면 이거는 썸인 거고 그렇지 않은 거라면 그냥 관계를 정리하는 게 낫다.
음. 카톡의 분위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.
썸도 썸이지만 뭔가 그거에만 몰두하지 마시고 그 상대방의 기분을 좀 더 잘 헤아릴 수 있는 자기 자신을 좀 더 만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